안녕하세요. 오늘은 2022년에 입학하는 자연계열 연세대 1번 문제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연세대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문항 1번 들어갈까요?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A라 했을 때 X축, Y축, X 더하기 Y는 A로 둘러싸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 대하여서 1-1번이 이 직각삼각형의 빗변 위에 있는 점들 중에서 X좌표, Y좌표가 음아닌 정수죠. 0과 자연수를 말하겠죠. 이 점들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 했을 때 2x를 구하라겠죠. 그럼 이제 A가 1이면 어떻게 되죠? A가 1이면 이제 이렇게 되니까 이게 빗변 위에 딱 두 개의 점이 있겠죠. 그래서 A가 1일 확률은 6분의 1이고 두 개가 되겠고, A가 2면 어떻게 되죠? A가 2면은 X좌표가 0, A가 2일 때는 X좌표가 0, X좌표가 1, X좌표가 2일 때 세 개의 점이 있겠죠. 세 개의 점이 있겠고 6분의 1이고, 같은 방법으로 하면 A가 4일 때는 A가 3일 때는 4개의 점이 있고, 4일 때는 5개 점, 5일 때는 6개 점, 6일 때는 7개의 점이 있으니까 각각의 확률이 6분의 1이니까 요거에 이제 기대값 평균을 구하라겠으니까 평균은 6분의 이거 두 개 곱하면 2가 되겠고, 곱하면 3이 되겠고, 곱하면 4가 되겠고, 곱하면 5, 6, 7이 되니까 이거 계산한 게 2분의 9가 답이 되겠죠. 자, 문항 1-2번 들어갈까요? 이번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둘레 및 내부에 있는 점들 중에서 X좌표, Y좌표가 모두 음아닌 정수의 점들의 개수를 확률 변수 Y라 했을 때 Y의 기대값 평균을 구하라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또 이렇게 그리면 이번에 이제 그냥 A라고 놓고 그리겠죠. A라고 놓고 그리면 여기 둘레 및 내부라 했으니까 음아닌 정수라 했으니까 X가 0일 때 몇 개 있죠? 0부터 1, 2 해가지고 A까지 가니까 총 A 더하기 1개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X가 1일 때는 0부터 A-1까지 가죠. A-1까지 가니까 A개가 있겠고, 2일 때는 0부터 A-2까지 가죠. 0부터 A-2까지 가니까 A-1개 있겠고, 마지막으로 X가 A일 때는 딱 한 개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한 개 있으니까 요거 총 개수는 어떻게 되죠? 추항에다가 말항을 더한 다음에 항의 개수가 정확히 A 더하기 1개죠. 항의 개수 곱한 다음에 2로 나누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A가 1일 때 요 값이 3이 되겠고, A가 2일 때 요 값이 2일 때 값이 6이 되겠죠. 3일 때 값이 10이 되겠고, 4일 때 값, 5일 때 값, 6일 때 값이 되겠고, 각각의 확률은 다 6분의 1이죠. 주사위 눈 1이 나와야 되니까, 2가 나와야 되니까, 3이 나와야 되니까, 4, 5, 6이니까 다 6분의 1이란 걸 알 수가 있겠고, 요거 이제 기대값 구하면 6분의 곱하면 3이 되겠죠. 3 되겠고, 6분의 6 더하기 10 더하기 15 더하기 21 더하기 28이 되니까 계산하면 6분의 83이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연세대의 꿈 반드시 이루는 은혜의 역사를 쓰시길 바라겠습니다.